박형수 국회의원 후보 개소식 사회를 맡은 의성군의회 의원 지무진입니다. 날씨가 비가 오고 너무 불편한 가운데서도 또 바쁘신 가운데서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후보자가 좋은 기운을 받아 전국 최고 득표율을 향한 힘찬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형수 국회의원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도 약력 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현재 국회의원인 박형수 후보는 서울법대를 졸업하셨습니다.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구지검 부장검사를 역임했습니다. 박형수 후보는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국민의힘 전국위원회 부의장 등을 역임했고 현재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박형수 후보자 모시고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의성, 청송, 영덕, 울진 우리 국민 여러분, 기호 2번 박형수 후보 인사드립니다. 정말 오늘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우리 사무실 개소식에 많이 와주시고 열정적인 우리 응원을 보내주시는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선대위원장님 네 분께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다른 분들도 축사를 해주실 분들 너무 많습니다. 이 자리를 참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촉박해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국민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서 기적을 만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단 22일 만에 경선에 이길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만든 분들이십니다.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섭섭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 열렬히 지금 박수 치시는 분들이 영주 봉화 영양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오늘 그쪽 지역도 출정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빼먹고 일로 오셨어요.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이번 경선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국민들께 감사한 마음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되었습니다. 의성, 청송은 제가 사실 진짜 와본 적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생면부지에 저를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진짜 열심히 노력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 그리고 영덕 국민들은 지난 4년 전에 저를 다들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 동안에 영덕 국민들께서 모두 저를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결과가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울진 국민 여러분, 제가 경선 기간 동안 22일 동안에 울진 단 한 번도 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변함없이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분들의 노력들이 모여서 경선 승리라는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 이제 지역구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 저는 참 어이없고 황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또 일어나지? 확률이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 4년 전에 그때는 선거구가 처음에 울진하고 영덕하고 봉화, 영양 이랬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선거일 39일을 남겨두고 울진은 영양하고 봉화하고 같이 영주와 같은 선거구가 되고 영덕은 의성하고 청송 이쪽으로 같이 선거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선거일 39일 남겨두고 제가 영주로 가서 선거운동을 해서 당선도 되고 4년 동안 정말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근데 4년 실컷 진짜 일하고 나니까 갑자기 또 40일 정도 남겨놓고 선거구가 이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선거구는 예천이 오는 걸로 우리 당의 입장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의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에 계속 선거운동을 하고 거기에 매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협상 과정에서 민주당이 계속해서 자기들한테 의석수가 불리하다고 떼를 쓰는 바람에 우리 당의 입장이 바뀌었어요. 민주당이 자꾸 저렇게 떼를 쓰니까 선관위에서 온, 획정위에서 온 안 그대로 우리는 아예 협상 안 하겠다. 이렇게 바뀌는 바람에 원래 안이었던 울진이 지금 의성과 청송, 영덕과 같이 되는 이 선거구안을 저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당에서 결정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많은 분들께서 당의 배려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내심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경우가 어디냐? 갑자기 이랬으면 뭐가 어떻게 해야지 라고 모두가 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결국 경선이 됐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때 당의 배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경선 준비를 안 했다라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저는 그때 당의 배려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이건 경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신 전선 상류 시비, 이순신 장군께서 명량해전에 나가기 전에 올린 장계에 그 말이 나와 있다 그럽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나이다 그랬답니다. 저는 많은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직도 제게는 20일의 경선 기간이 남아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20일의 경선 기간이 남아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박형수! 박형수! 박형수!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열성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크게 외치고 있는 영주, 영양, 봉화, 울진 분들, 그분들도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전화 한번 안 받아보신 분 없을 정도로 많이 전화 받으셨을 겁니다. 그분들도 정말 저를 열심히 도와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결과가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이 경선 과정에서 또 하나의 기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지금까지 그 어떤 선거보다도 가장 깨끗한 선거였습니다. 깨끗할 수밖에 없는 선거였습니다. 기간 20일밖에 안 되는데 뭐 딴 걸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이건 무조건 뛰는 수밖에 없는 그런 선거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 깨끗한 선거를 치른 우리들은 앞으로 이 지역의 정치 문화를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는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의 이 정치 문화를 깨끗하고 공정한 이 선거처럼 바꿔내겠습니다. 능력 있고 열정 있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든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보장하는 그런 정치 문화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박형수 최고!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국민 여러분, 이제 경선은 끝났습니다. 경선 과정에서 치열한 과정을 겪었지만 이제 경선은 끝나고 이제 우리는 동일한 목적, 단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가야 됩니다.
우리 국민의힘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어서 국회에서 다수당이 되는 겁니다. 과반수로 넘는 겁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여기 계신 분들 앞으로 다들 다시 한번 열심히 뛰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정치를 하면서 모토로 삼고 있는 말이 하해불택세류라는 말입니다. 태산불사토양이고 태산은 한 줌의 흙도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큰 높이를 이룰 수 있었고, 큰 바다와 강은 작은 물줄기도 마다하지 않고 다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깊은 바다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앞으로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의 발전을 원하는 모든 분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지역 소멸지수가 가장 높은 지역 다 네 군데 동일합니다. 이대로 두면은 정말 지역이 소멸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아까 우리 신원호 공동위원장님께 말씀하셨습니다만 벌써 의성이 46%, 45%가 넘는다고 합니다. 청송도 42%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고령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우리 지역은 정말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제가 온 힘을 쏟아붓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성은 당면한 과제가 화물터미널과 항공물류단지입니다. 이 문제부터 제가 발벗고 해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청송은 다들 아시겠지만 산소 카페라 그럽니다. 청정지역입니다. 이 청정지역을 잘 보존하면서 그러면서도 사람들이 와서 머무르고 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종합적인 관광계획 잘 세워서 우리 청송 국민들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나은 삶을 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영덕은 우리가 다들 동해의 보석이라고 그럽니다. 바다와 산이 어우러져 있는 영덕은 정말 가보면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 아름다운 것을 잘 가꾸고 또 새로운 거기에 인프라를 접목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관광 영덕이 될 수 있도록 또 수산물 공동 거점 단지를 만들어서 동해의 수산물들이 영덕으로 다 모여서 출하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수산물 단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울진은 누가 뭐라 그래도 에너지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신한울 3, 4호기를 빨리 재개를 하고 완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국가 원자력 수소산업단지 이걸 조기에 완공시켜서 울진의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모든 사업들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 국민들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저와 같이 힘을 합쳐서 4월 10일 날에 저희들이 꼭 승리해서 우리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냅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꿔내는 이 길에 여러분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형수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힘을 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 됩니다. 예, 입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4월 10일 이번 선거에서 박형수 후보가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시 한번 박형수 화이팅! 작은 하트.